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시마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이백 퍼센트 증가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시마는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에 탁월합니다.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높여주며 알긴산 성분은 지방 흡수를 억제합니다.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시마 속 알긴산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춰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갑상선 건강에도 좋습니다. 요오드가 풍부하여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뼈 건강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E, 셀레늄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세포 손상을 줄이고 항염증 성분은 만성 염증 관련 질환 위험을 낮춥니다. 장 건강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다시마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버섯입니다. 버섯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를 증대시킵니다. 특히 표고버섯은 베타글루칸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다시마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하고 버섯은 베타글루칸을 함유하여 면역력 강화 및 감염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다시마와 버섯 모두 심혈관 건강 개선 및 혈액순환 촉진 효과가 있습니다. 버섯의 프리바이오틱 성분은 장내 유익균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 건강을 지원합니다. 둘째, 두부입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하고 영양 균형을 향상시키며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시마는 칼슘과 요오드는 풍부하지만 단백질 함량이 낮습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을 함유하고 있어 함께 섭취하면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가능합니다. 두부의 사포닌 성분은 세포 손상을 억제합니다. 다시마 두부국은 소화도 잘 되고 영양 밸런스도 우수한 메뉴입니다. 셋째, 마늘입니다. 마늘은 소화계 건강을 유지하고 감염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마늘은 항균 및 항바이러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 된장입니다. 된장국에 멸치와 말린 다시마로 육수를 내면 특유의 감칠맛으로 된장국의 맛이 깊어집니다. 다시마는 비타민 A, C, E, K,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 철 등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다시마는 다시마환, 다시마차 등 다양한 형태로 가공되어 섭취가 용이합니다. 다시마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산성 음식을 많이 섭취하는 식습관을 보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시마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